안녕하세요. 전미애가 간다 고산에 왔습니다. 제가 오늘 생일이니까 저를 위해서 맛있는 빵을 먹고 싶어요. 유명제과. 제가 유명하지 않으면 안 갑니다. <laughs> 유명하기 때문에 유명제과에 들렀어요. 아, 정말 빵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. 근데 사장님 케이크 있어요?
아, 케이크 제가 주문제라고 있거든요.
어, 케이크 주문제?
네.
아, 억울하다. <laughs> 미리 주문하고 올 걸 그랬네요.
아, 아이고, 죄송하죠. 어떡하죠.
제가, 제가 실수했네요.
네.
아유. 야, 또 제가 좋아하는 빵들이 다 있어요. 제가 또 이 달달한 거 살 팍팍 찌는 거 <laughs> 너무 좋아하는데, 아, 제 살이 뭐 어쩌, 어쩌겠습니까?
아, 네. 아,
먹고 살아야지, 그쵸?
네.
그래도 되겠죠?
아, <laughs> 네.
<laughs> 먹지 말라고는 못 하시겠죠?
아, 네. 좀 그러네요.
<laughs> 와, 이렇게 유명한 집에 아니면 제가 잘 안 와요.
네.
유명제과기 때문에 유명제과에 왔습니다. 아, 고산까지 온 이유가 유명하기 때문에. 아, 정말 빵집 찾아 삼만리. 고양시에서 고산까지 왔습니다. 제가 고산 너무 좋아하는데요. 아, 오늘 빵을 안 먹으면 잘 수가 없다. 예, 그래서 오늘, 어, 케이크는 못 먹지만 빵은 좀 먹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맛있는 빵을 사서, 와, 엠비엔에도 나오셨네요. 정보마당 유명제과. 역시 유명하니까 또 이렇게 언론을, 예, 언론에 노출도 되고 하시네요. 유명한 사장님을 뵙니다. <laughs>
감사합니다.
네, 제가 맛있게 먹겠습니다. 저도 여러 개 사가지고 아주 신경 안 쓰고 그냥 막무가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전미의 맛있는 이야기 유명제과에서 전미애가 간다.